에이스디지텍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이스디지텍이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이게 좀 잘 안 보이니까 다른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바닥권에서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꽈배기 나오고 최대 매물대 돌파 이후부터 거래가 유입되면서 단기 상승 탄력이 상당히 강하게 나옵니다. 자, 일전에 에이스디지텍은 실적에 대한 어떤 우려감으로 12월달 말부터 이 하락을 보였던 이 주가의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이제 실적과 관련된 어떤 흐름은 이미 선반영되지 않았느냐. 자, 저점을 확인하고 이제 추세를 돌리는 어떤 흐름에서 매물대 돌파 이후에 새로운 거래량 유입과 함께 이제 다시 이 흐름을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물량 확대가 나타나고 있었고요. 자, 수수료 증가에 대한 어떤 수익성이 많이 이제 개선될 것으로 시장에서는 판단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초 이 2분기까지는 이제 실적이 어느 정도 좀 개선되는 어떤 기미가 확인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솔솔 좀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자, 에이스디지텍의 단기 추세선에 대한 어떤 지지력이 상당히 강하게 표출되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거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은 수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평선 밀집 구간에서 꽈배기가 나왔고요. 일단 꽈배기 나오고 거래 들어오면은 게임 오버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물론 재료가 있으면 좋습니다. 기술적 흐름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저점에 올라가는 구조에서 이평선 밀집 구간 딱 꼭지점에서 꽈배기 만들어지고 거래 촉발한다. 이거는 게임 오버입니다. 그냥 얘는 가는 그런 어떤 추세입니다. 인위적으로든 어떻게라든지 주가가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고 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많이 드렸죠. 바닥 찾지 마라. 바닥 찾지 마라. 그리고 21선과 이격을 보이고 얘가 치고는 못 올라가도 횡보하는 흐름이라면은 매수로 접근을 해보되 반드시 매수 적기라고 포지션이 나타나는 꽈배기 흐름이 나타난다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들어가라. 항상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들어갔으면 이건 뭐 단기적으로 얼마를 먹겠어요, 이건. 너무 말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입이 아픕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을 랜덤으로 어떤 종목군이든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런 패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에서는 들어가야 됩니다. 2분할 또는 3분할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린 종목들은 지금쯤 다시 한번 그 종목을 이 업데이트 영상을 하려고 만들려고 보면은 거의 다 이렇게 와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이야기했는 종목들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런 종목 보고 난 뒤에는 이때 들어가도 될까요? 뭐 저한테 이야기하신다고 됩니까? 이런 자리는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에이스디지텍은 거래량 증가, 그러니까 수급 개선 차트 만들어지고, 그죠? 앞으로도 이제 실적이 최근 들어는 실적이 좋지 않다라는 어떤 평가가 나왔는데, 실적도 이제 점진적으로 좀 개선의 여지가 나온다, 이런 내용이 흘러나오면서 주가가 말아 올라가고 있죠. 자, 단기적으로 121선 끊어주시고요. 자, 121선 8,000원 부분을 돌파하지 못한다. 바로 30% 줄여주시고요. 나머지는 5일선, 21선 살아있고 배열구도의 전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1선 최종 매도로 2분할 매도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스디지텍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내용, 이 주주 종목 분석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실적 재무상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을 반드시 한번 짚고 넘어가 주셔야 되겠죠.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인위적으로 좀 5일선을 따라서 끌고 가는 듯한 어떤 흐름이 나오지만 5일선에 대한 어떤 지지력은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눌릴 수 있는 포지션이 바로 121선이기 때문에 이 구간 한번 리스크 관리 해주시고 반드시 돌파하지 못한다면 30% 비중 줄여주시고 2분할 매도 전략으로 대응구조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에이스디지텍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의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